네, 저는 전라북도 익산에서 온누리 아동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강순애 소아과 의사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 공부에 대한 욕심도 좀 많은 사람이고 치료에 대한 욕심도 참 많은 사람이기도 해요. 항상 그 마음속에 새기고 사는 말 중에 하나가 그 소아과 의사의 목표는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돕는 편안하고 바른 전문가로서의 조언자라는 그 말을 늘 새기면서 살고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최근에 보다 보면은 정서적으로나 발달적으로 문제 있는 아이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진료를 하면서 저희들이 주로 바쁜 와중에서 이제 여유가 없어서 그렇기도 했지만 주로 육체적인 질병에 포커스를 맞춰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런 아이들을 보면서 특히 이제 영유아 검진을 하는 시스템이 소아과에 도입이 돼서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정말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우리가 돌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혼자 공부를 좀 사실은 하고 있었어요. 심리 상담도 공부를 좀 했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하면서 이제 행동 발달 증진센터라는 이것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은 소아과 아동병원 협회에서 이제 이것을 추진해 주셨고, 고맙게도 저는 이제 여기에 편승해서 지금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멀리 했던 아이들의 발달 문제, 우리 소아과 의사들이 가장 잘 아는 분야이기도 하고, 이 아이들을 우리가 돌봐야 되지 않을까. 조기에 발견하면 조기에 치료가 들어갈 수 있고, 그러면 분명히 결과가 다르다는 것을 저희가 알기 때문에 저희가 같이 정말 열심히 하는 분위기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 이제 가슴 아픈 일들도 있고요. 뿌듯하고 보람된 일들도 있는데, 정말 최근에 이제 보람된 것들은 아주 어린 아이들, 이십이 개월 된 아이가 눈 맞춤도 없고 상호작용도 뭐 또 아무것도 없는 아이가 정말 와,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이제 이 정도의 아이였는데, 저희가 이제 감각 통합 치료도 하고 언어 치료는 이제 못 들어가고요. 놀이 치료도 하고 피비엠이라고 이제 뇌 자극하는 그런 치료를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안고 머리를 이렇게 잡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줘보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아이가 변화되는 게 보여요. 이제 눈을 맞추고 웃어주고 또 아이들을 옆에 가서 관심 있게 쳐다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 정말 그런 아이들을 볼 때는 아 잘했구나, 이런 아이들을 우리가 그냥 놔뒀다면 분명히 장애아로 갈 수 있는 아이였을 건데, 같이 이 아이에 대해서 협의하고 의논하고 이 아이에는 어떤 치료를 어떻게 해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방향성을 같이 잡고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요즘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분명히 부모님이 할 수는 없는 거고 또 우리 개개인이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사회에서 그리고 국가에서 시스템을 만들어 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뇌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 치료를 한다면 분명히 결과가 다를 거라는 것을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힘든 아이들, 발달 장애라든지 지연이라고 아이한테 의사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얘기를 했을 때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고 정말 힘든 순간이 있으셨을 텐데요. 그래도 엄마들 부모니까 정말 열심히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거 정말 격려를 드리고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저희들도 날마다 고민하면서 몸부림치면서 이 아이들에게 뭘 해줄까 정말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이 아이들을 끝까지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도와준다면 느리지만 분명히 변화가 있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하니까 우리 같이 최선을 다해서 함께 가기를 권유드립니다.